쿠키 어디가? 그게 네 집이야? 집에 가는 거야? 좋은 아침이에요. 제가 목이 감기가 많이 들어가지고 목감기가 심해가지고 말을 잘 못한답니다. 쿠키 이리 와. 여기 대나무 밭으로 가자. 여기 집 바로 뒤쪽으로 나오면 여기 대나무 밭이 있답니다. 대나무 밭이 있어가지고 여기 제가 대나무로 이렇게 해놨어요. 제가 대나무가 아까워가지고 제가 대나무 문을 만들어 놨지랑요. 쿠키 어디 갔어? 이리 와. 짹짹이 보러 가. 짹짹이. 짹짹이 어딨어? 짹짹이. 짹짹이 나와라. 짹짹이 나와. 짹짹이 어디 갔을까? 여기 까치가 맨날 있는데 어디로 갔네? 까치, 짹짹이. 이 대나무 보실래요? 대나무. 이 대나무가 이렇게, 어우, 끝이 없어. 이 대나무. 대단하죠? 이 대나무가 세상에. 이 키가 막, 이거 어마어마하게 하늘을 뻗쳐 올라갔어요. 이건 엄청 크네, 이 대나무는. 이거 보실래요? 와, 이거 뭐 끝이 안 보여. 하늘 끝까지 올라갔어. 이거는 막 휘어졌어, 휘어졌어. 똑바로 못 올라가고 저거 어떡하면 좋아? 불쌍해. 너무 키가 커서 다 휘어졌어요. 저기가 저희 집이랍니다. 저희 집 쪽으로 대나무가 다 휩쓸리는데 저쪽이 북쪽이거든요. 그리고 그쪽이 제 방이 있는데 그쪽으로 대나무들이 다 휘어졌어. 그래서 어쩐지 창문 열면 대나무. 쿠키! 쿠키 어딨어? 어머, 걔가 없어졌어. 쿠키! 쿠키 어디 갔어? 쿠키! 쿠키 어딨어? 아, 거기 있어? 아이고, 깜짝 놀랐잖아. 쿠키 깜짝 놀랐어. 너 없어진 줄 알고. 어휴, 쿠키 잊어버린 줄 알았잖아. 누가 쿠키를 데려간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쿠키. 너무 놀랬어. 누가 너 데려간 줄 알았잖아. 심장이 멈췄다가 다시 뛰네. 어? 집으로 가? 집으로 가. 너 때문에 집으로 가야 되겠다. 너 진짜 왜 <laughs> 갈수록 말 안 듣지? 응? 쿠키.
삑삑삑삑삑삑삑삑 삑삑삑삑삑. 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안 되겠어, 너 이리 와. 이리 와. 저리 가자. 빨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안녕하세요. 뭐 그렇게 하세요? 어머, 무서워. 혼자서 하실 수 있어? 도와드려? 어? 어. 그게 뭐예요? 아, 씨가. 야, 그걸 혼자서 어떻게 해요? 맨날 왜 혼자서 힘든 것만 하세요? 딴 사람들 안 하는데? 이상하시네. 혼자서만 맨날 힘든 걸 하시더라고.
이게 바람이 나해가지고.
어. 그래도 혼자서 <laughs> 그걸 할 생각, 아니, 저기 기업체를 불러갖고.